귀하의 평안에 연결하여 문안하여 평안이니까 인사합니다. 갈렙의 예수 천국화 전략, 오늘은 그 둘째 시간, 전 시간에 넘겨온 그 외에 대한 이유, 주제 이스라엘 집에 집착하신 이유입니다. 마태복음 십 장 오 절로 육 절입니다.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어 보내시며 명하여 가라사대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차라리 이스라엘 집의 잃은 양에게로 가라. 아멘. 예수님께서 복음의 전파를 위하여 제자 열두를 내어 보내시며 마태복음 십 장 육 절 차라리 이스라엘 집의 잃은 양에게로 가라 하셨던 그것이 그 앞 접두어 차라리란 부사어로 보아 이 잃은 양에게는 이 예, 주 대상이 아니라 어, 단지 이 잃은 양에게는 수단이 되는 것이고, 예수님 말씀의 정작 가야 할 핵심 대상은 예루살렘 성, 그 성 안에 우거하는 이스라엘 집이었습니다. 이 성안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하여는 영접치도 아니하고 또 접촉하려 하지도 아니하는 고로 어, 앞에서 말씀드린 마태복음 십 장 육 절 상반절 차라리 이 성안의 이스라엘 집들, 이 집들의 이런 양된 식구들로 하여금 예, 저희 본가 이 예루살렘 성안 우거 이스라엘 집, 어, 마태복음 십 장 삼십오 절 딸이 어미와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이 절 이 집들과 그, 그 성안 이 집들과 저 집 셋으로 저희 잃은 양들에 의하여 들려져 들어가는 이 복음에 대하여 논 분쟁에 불을 붙게 하라 라고 하셨던 음, 것임을, 어, 바로 그것이 예수님의 어, 예루살렘 작전이셨던 것임을 앞에서 헤아렸습니다. 하면 뭐 그 주께서 왜 이다지 예, 율법을 다 잘 지키고 있어 출애되지 않은 예루살렘 성 안에 거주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집에 왜 이다지 예, 연연하시며 어, 이들을 회개케 하기 위한 그 주제의 천국복음. 예. 그 이들이 도대체 어떤 의미였어서 이들을 꼭 회개할 것도 없다고 하는데 논분쟁케 해서 이들을 회개시켜야 하겠다는 그런 어, 강한 의지로서 어, 뭐 예루살렘 성내 이스라엘 집에 이렇게 집중하셨을까? 연연하셨을까? 뭐 이것이 앞편에서 이편으로 넘어온 질문이었습니다. 그 외였습니다. 그 대답을 미리 드리겠습니다. 그 대답 곧, 막 그것은 그 질문은 대답이자 곧 막 이 시리즈의 결론이 되겠는데, 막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때문이었습니다. 예, 예루살렘 작전, 음, 그 다시 말씀드려서 예수님의 천국화 전략 이 시리즈의, 예, 막 그 예루살렘 이 시리즈를 위한 일환으로서의 그 예루살렘 작전 이 세세한 디테일은 막 잠깐 막 뒤로 밀어놓고 뭐 동전략의 목적부터, 예, 동전략의 목적, 그 목적을 먼저 말씀드리는 것인데, 뭐 이 목적을 먼저 말씀드린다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천국이, 예, 천국, 우리 아버지의 나라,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이 과연 천국이게 하려 하심이었다. 이를 위한 작전이셨다 그겁니다. 아, 왜 아니겠습니까? 뭐 그때의 예루살렘 이스라엘 집과 막 성 밖에 내쳐져서 살아야 했던 어 뭐 그 성밖 이런 양들이나 또 나아가서 어 사마리아인 고을이나 이방인들, 이 이방인들 또 알고 보면 이 중에 다 천국 갈 사람들이 많은데, 어, 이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이스라엘 집과 성 밖에 살고 있는 막 이방인이라 일컬어질 수 있는 막 이 사람들과의 서로 사이가 도무지 천국으로 그대로 가져갈 수 없는 꼴이 아니고 무엇이었습니까? 이 세상에서 갖고 있는 인연과 그 사랑과 그 맥을 그대로 천국에 갖고 올라가야 되겠는데, 그때의 상황은 천국으로 보면 나중에 한 집안 식구인데 원수였더라 그겁니다.
예수님은 막 그때에 예, 그 성 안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과 성 밖에 있는 뭐 여러 민족과 족속들과의 이 서로 어, 어, 사이의 상태를 어, 어떻게 어떻다고 말씀하셨는가 하면은 마치 어, 뭐 잔치가 시작되려던 아버지 집 대문, 예, 아버지 집 대문 앞의 맏이와 그리고 집안에 들어가 앉은 어, 둘째, 이 두 형제 사이 같다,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. 아니한 게 아니라, 아닌 게 아니라 그 맏이와 그 둘째와의 뭐 사이 갖고서야 천국이, 그 천국 집안이 천국일 수 있겠습니까? 천국이 일 수가 없습니다. 뭐 누가복음 십오 장 십삼 절 하반절, 둘째 아들은 뭐 나누어 맡긴 아버지의 재물을 모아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 다 없이 한 후, 뭐 그 십오 절 그 나라에 붙여 살며, 뭐 십육 절 어, 대지의 즙 열매로도 뭐 배를 채울 수 없게 되자, 그 십칠 절 내 아버지 집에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고, 어, 십팔 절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, 십구 절 지금부터는 저를 아들로 보지 마시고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라고 하면서 돌아오게 되었고, 돌아오매 아버지는 그 이십사 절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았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라고 하시며, 뭐 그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뭐 제일 좋은 옷, 뭐 손에 가락지, 뭐 발에 좋은 새신 신기어, 어, 그 잔치를 베풀고 그 잔치의 주인공 자리에 앉혀 주었습니다. 또 반면 뭐 지금까지 아버지, 아버지의 집을 떠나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명을 다 지킨, 막 그래서 저에겐 그 삼십일 절 내 것이 다 내 것, 그렇습니다. 이 아버지가 볼 때는 뭐 그 맏이야 뭐 완벽했습니다. 그래서 그가 수고한 만큼, 음, 떠나지 않고 명을 지킨 만큼 내 것이 다 내 것이었고 그것도 확인해 에, 에, 주었습니다. 그러니까 아버지와 뭐 이 아들, 아버지와 저 아들 사이에는 아무 문제가 없음입니다. 아버지와 둘째 사이에도 뭐 둘째는 그저 그저 다 용서받았으니 문제가 없고, 첫째도 자기 일한 만큼 그 공로에 대한 대가를 준다고 지금 확인해 줌으로써 아버지와 이 아들 저 아들 사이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만은 문제는 형제간이었습니다. 이 형제 사이의 이 형제간 문제로 아버지 집 그 잔치는 파탄나게 됐습니다. 아, 파탄이, 파탄을 지금 내, 내야 할 판입니다. 그런데 이 파탄의 원인이 맏이에게 있습니까? 둘째에게 있습니까? 둘 다에게 있습니까? 그러면 누구에게 더 있습니까? 막 우리는 이 둘째의 입장 같아서 막 이 파탄의 원인이 불평하던 맏이라고 해서 맏이를 원망하고 마, 맏이를 비난하고 있기까지 합니다마는 사실 그 원인은 장자에게 더, 더 있었습니다. 이것이 성경이 보는 바입니다. 아, 돌이켜 마 아버지께는 뭐 이십일 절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어샀기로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할 수 없겠사오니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라고 하였음과, 막 그러기 전에부터 아버지는 미리 용서하고 기다리고 계셨으니까 막 미리 용서하고 어, 계셨음으로 해서 어, 아들의 자세도 괜찮고 어, 이 둘째의 자세도 괜찮고 또 막 아버지는 뭐 그 꼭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해서 그 대가로 용서해 주신 것이 아니라 이미 용서하고 기다리고 계셨으니까 이 아버지와 이 둘째 사이에는 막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아. 그저 그 사랑에 다 묻혔습니다. 그런데 이, 이 둘째는 어떠했냐? 그 입혀주시는 옷, 그 가락지, 그거, 어, 신발, 그것을 제가 아주 화려하게 되게 해줄 때에 도무지 항공하지도 않습니다. 사양하지도 않습니다. 마치 자기가 품꾼의 하나로 써주소서 어, 하고 돌아온 그 회계가 이것은 당연히 갖고 와야 되는, 당연히 받아야 되는 무슨 당연한 값어치라도 되는 양, 막 사양도 없이 그냥 받아 걸치고, 어, 그 무슨 회계가 무슨 배설인지, 그저 은혜로 베푼 이 고운 옷과 이 가락지와 이 신이 무슨 대단한 당연한 자기의 배설이나 인 것처럼 잔치 중앙자리에 가, 가서 앉으란다고 떡하니 가서 앉아서 풍류를 지금 즐기고 있습니다. 여태 아버지 집을 떠나지 아니하고 수고하고 지금도 땀 흘리고 이제 돌아오고 있는 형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. 아니, 이 사람 둘째 이렇게 가서 떡하니 앉아있기 전에, 예, 그렇게 즐기려고 하기 전에 자기 때문에 형이 아버지 집 일을 나누어야 해야 될 것을 혼자 다 한다고 배나 수고하였고, 막 재산도 어 자기가 그냥 몸으로 가출한 것도 아니고 재산을 나누어서 맡아서 하라 했더니 이 맡은 것을 가지고 다 갖고 나갔습니다. 그랬으니 저 혼자 나갔음에 비하여 재산을 반 나누어 갔으니까 이 큰아들 자기 이, 이 맏이가 지금까지 이렇게 충성했으면 이 동생만 아니었으면 재산이 반쪽도 나지 않고 이 다 형 것이었는데, 그랬으니까 이 둘째는 자기 때문에 이렇게 피해를 보고 고생 많이 하고 반쪽이 된 이 형에게 먼저 사과했어야 했던 거 아니냐 그 말입니다. 아버지의 뜻으로 기록된 성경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을 보면은 너 나에게 가지고 와서 예물을 드리고 어쩌고 저쩌고 하려고 하는 것을 잠시 멈춰두고 그것 다 두고 더 바쁜 게 있다. 너의 죄로 말미암아서 피해를 본 내 형에게 가서 더 급히 달려가서 내 형에게 예, 내게 한 말을 먼저 말해라. 지금부터는 아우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저를 형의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. 그리고 나를 종부리듯 부리시사 어? 형은 이제 그 많은 수고를 드시고 평안히 계시옵소서. 나는 막 그냥 언제나 형의 종이옵니다 라고 진심으로 말하고 그렇게 행동을 보여줌으로써 어, 그 형이 이처럼 대문 앞에서 자기에 대하여 고소를 할 게 없어지게 했었어야 했다. 그것이 성경의 요구입니다. 왜 하나님은 나보다 먼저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까? 내가 문제가 아니라 내 형제가 문제다는 겁니다. 나는 너를 용서해 주신 무슨 네가 잘한 게 있어 용서해 줬냐 아니냐. 아비니까 그냥 용서해 줬어. 그러나 형제간에는 그렇지 않다. 그러니까 먼저 풀고 들어야 형은 원래부터 내 집에 있어서 내 집 오히려 주역이 될 자리에 있어, 있어 오는 사람이고 앞으로 있을 사람이니까 네가 이 은혜를 받아 누리려면은 형에게 모든 용서를 받고 형의 마음을 고맙다 여기게 해야 된다. 어, 괜찮다라고 여기게 해야 된다. 이것이 성경의 요구였습니까? 보면 둘째가 문제 아니었냐 그겁니다. 이 잔치집에 파탄이 말입니다. 파탄나게 생긴 일이 말입니다. 이 아버지에게 있어 그 큰아들 맏이의 이 대문 밖 불편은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. 아니 그는 아무 잘못이 없었고 지금까지 충성해서 약속한 대로 아버지의 모든 것을 다 주어야 되는 상속자였으니까요. 그거는 중요합니다. 아버지에게 있어서 그의 말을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. 어. 뭐 불평이 차라리 둘째에게서 어, 나왔다고 한다면은 뭐 그 둘째에 대해서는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이 절 하반절처럼 뭐 일만 달란트 전부를 내가 탕감해 줬는데 탕감받은 주제에 무슨 불평이냐 하면서 바로 다시 쫓아내어 어, 옥졸들에게 붙여서 막 옥으로 보내버리라 라고도 할 수 있겠으나 그래도 무방하겠으나 지금까지 당신의 명 하나 어김이 없은, 그래서 땅에서도 상속자, 영원한 상속자 된 이 맏이가 그 동생에 대하여 저의 한 짓으로 보아 저런 대우를 받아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? 라고 하는 불평이고 보면 그 불평을, 그 맏이의 불평을 아버지로서 어찌 그냥 넘기고 그 둘째가 그냥 반가워서 베풀어준, 기뻐서 베풀어준 그 아비 사랑으로 만들어낸 이 천국 잔치를 그냥 하여갈 수 있었겠더냐? 그것입니다. 이 불평이, 맏이의 불평이 있고서는 이 둘째를 위하여 아무리 반가워서 죽은 자식 찾았다고 잔치를 베풀어도 계속 그로 하여금 잔치에 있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. 해서 주님께서는 주제의 이 천국 복음을 마태복음 십 장 오 절 이방인의 길, 사마리아인의 고을, 그 이전에 이 예루살렘 성 안에 우거하고 있는 모든 율법에 완벽하여 회개할 것 없어 의인임을 인정받고 이 맏이와 같이 내 집 안에 있는 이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이스라엘의 집들로 어떻게 이 버릇없는 둘째, 나갈 때도 죄짓고 나가고 재산 반이나 털어먹고 들어와서 그래도 아버지가 반가운 마음으로 좋은 옷 입혀주고 가락지 끼워주고 신 신겨주니까 그저 무슨 큰 어? 공로라도 있었던 사람처럼 사양 한번 하지 않고 다 걸치고 앉아서 저 가운데 가서 앉아서 잔치 받으라니까 받아 있으면서 저 대문 밖에 있는 맏이가 불평하고 있음을 보고, 아니 저는 여기 들어올 자격도 없으면서 그러는 이 둘째, 오늘날 우리들이 이 예루살렘 이스라엘 집 사람들에 대하여 너희는 천국 못 들어간다 그렇게까지 하는 거와 똑같이 하고 있으니 이 예루살렘 이스라엘 집들로 이 둘째를 위하여서라도, 그리고 이 둘째와 이 첫째가 하나님 나라 한 집에 있어야 되겠기에 이 첫째와 둘째의 화평을 도모 맏이인 예루살렘 이스라엘 집에 연연하셔야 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.
다음 시간부터는 하나님께서 진정 천국이 천국일 수 있도록 하셨던 바 이 예수 천국화 전략, 그 기묘하신 작전이 어떻게 성공하여 예루살렘 이스라엘 집들이 우리를 환영하게 되는가, 그 디테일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도합시다. 하나님 아버지, 이어지는 시간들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 이스라엘 집에 그렇게 연연하시고 포기할 수 없으셨던 것이 결국은 천국을 천국에게 하고 그저 죄만 짓고 마귀에게 붙여 살다가 오로지 하나님 은혜로 그저 얻은 바 이 의의 옷, 가락지, 새로운 신발 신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천국에서 당당한 자리에 안치움 받게 된 이 축복을 자기의 할 바도 하지 못하면서 그저 누리려 하는 우리들로 하여금 그 잔치 계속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서도 이 예루살렘 성안 이스라엘 집에 변화를 줄 수밖에 없어서 차라리 저희 집 이런 양들을 통해서 이 예루살렘을 숫제 이 예루살렘을 변화시키려 한 예수님의 그 작전을 우리가 이제 헤아리려 합니다. 결론을 이미 알았사오니 그 결론 앞에서 이방인 된 우리가 그 둘째와 똑같아서 생각하는 바가 큽니다. 오 주여, 예루살렘 성안 이스라엘 집 저들뿐만 아니라 성령으로 이제 우리에게도 연연하여 주시옵소서. 더 큰 잘못이 우리에게 있었지 않나이까? 우리로 인하여서도 천국이 천국이 되고 예루살렘 저들을 인하여서도 천국이 천국 되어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천국의 왕, 하나님 나라의 왕, 왕, 왕 되시옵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아멘.